지지난주에 이사하기 전날에 화재 경보기가 울려가지고 밤에 제이를 안고선 굉장히 급하게 대피를 했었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졸려가지고. 힘들어. 시겁했다. 이사가기 전날에. 그 상황에 직면하고 나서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예고 없이 찾아오는구나. 그리고 나 말고 다른 누군가에게도 이런 상황이 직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런 안전 불감증을 떨쳐버릴 수 있는 컨텐츠를 나누는 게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리서치해본 결과로는 고양이가 화재 시 대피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은 거의 없다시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튜브에 화재 시 반려동물, 화재 시 고양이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고양이가 실수로 <laughs> 전자레인지를 켜서 불을 냈다거나 <laughs> 고양이가 실수로 또 가스를 어쩌고 해서 불을 냈다거나 아주 이놈들이 아주 사고뭉치를 자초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사례들 말고 고양이들이 실제로 화재 발생 시에 대피했던 사례, 모범적인 사례 이런 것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검색해본 내용들을 조금 공유해 볼까 합니다. 지금부터는 화재가 났다는 상황을 가정하고 <laughs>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모양새가 좀 웃기긴 한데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파트에서 화재 경보가 울리고 있습니다. 효과음 큐. 따르르르릉. 주민 여러분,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화재, 제이야, 제이야, 불났대, 불났대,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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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제이를 안았어요. 제가 제이를 안고, 그치, 그치, 그치. 제이를 안고 막 뛰어왔어요. 막 뛰어와서 이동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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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장 열어가지고 제이를 쏙 집어넣었어요. 쏙 집어넣고 닫았다. 그리고 <laughs> 이동장을 메고 실제와 같이, 실제와 같이. 자, 빨리, 빨리 대피를 해야 돼요. 자, 신발 필요 없어. 쓰레빠, 쓰레빠 신고 갔다 올게.
자, 빨리 계단으로 가야 돼요. 비상구. 자, 비상구로 막 뛰어가서 1층까지 <laughs> 가면 됩니다. 아, 생쇼를 했네. 네, 주의할 점이 있다면 화재 발생 시에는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안 돼요. 절대로. 엘리베이터의 그 전원이 차단되면 그대로 갇혀가지고 심각한 상황을 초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는 절대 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화재가 너무 심해가지고 밖에 도저히 나갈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럴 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laughs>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화재가 난 상황을 <laughs> 다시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열심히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주민 여러분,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신속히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방송이 나왔어요. 그러면 <laughs> 제이야, 제이야, 우리 아들 어딨어? 우리 아들 아가 불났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응. 아이고 이뻐 하고 제이를 안고, 아이고 아이고 제이 울고 <laughs> 제이를 안고선 어디로 가느냐? 화장실로 가셔야 돼요. 화장실. 화장실. 왜 화장실로 들어오냐면요, 지금 대문 밖을 나가 있으면 연기가 꽉 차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나가게 되면 뭐 계단이든 복도든 어디서든 질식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로 들어가야 돼요. 화장실은 기본적으로 시공 자체가 다 이제 불에 붙지 않는 방염 소재로 돼 있대요. 그래서 뭐 바닥이며 벽이며 문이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불에 굉장히 강한 이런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샤워호스를 틀어가지고 문 쪽 위쪽에다가 계속 뿌려주고 있어야 된대요. 그러면은 이제 문 가장자리로 수막이 형성이 되고 이제 유독가스 같은 게 들어오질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문에다가 계속 물을 붓기 때문에 불에도 타지 않는데요. 만약에 좀 밖에 대문을 열었는데 좀 심각한 화재 상황이다 하면은 화장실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화장실 들어온 김에 물 좀 한번 내리고. 잘 내려간다. 역시 좋은 집이야. <laughs> 제가 이번에 화재 대피 훈련 아닌 훈련을 겪으면서 가장 먼저 구입해야 할 품목이 바로 배낭형 이동장이었어요. 인터넷에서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비상 상황에서 아이를 한 손이나 한쪽 어깨에 메고 다니는 것보단 백팩 형태로 메고 가는 게 계단으로 탈출하든 완강기를 이용해 탈출하든 안정성이나 기동성 측면에서 훨씬 더 뛰어나겠더라고요. 그래서 거금을 들여 구입했습니다.
일단 제이의 그 체급을 고려해서 큰 가방을 찾다 보니까 이 제품이 거의 유일하더라고요. 그리고 다행히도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빠져가지고 돈이 좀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동장을 맸을 때 수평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동 시 아이에게 전해지는 충격이나 쏠림이 적을 것 같더라고요. 어떤 이동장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기왕이면 위급 상황에 훨씬 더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백팩형 이동장을 하나 구비해 두시는 것도 저는 안전을 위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리서치해본 내용은 요 정도고요. 만약에 그 화재 발생 시에 반려동물과 훨씬 더 안전하게 그 화재 지역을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이건 영상을 2편을 더 제작을 해서라도 위험한 화재 상황에 노출됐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불이 나가지고 너무 힘든데, 너무 무섭고 힘든데 제이는 이렇게 자고 있네. 아가, 편해? 아이고 이뻐. 너 때문에 내 마음에 불이 난다 이 자식아. <laughs> 아이고 이뻐.